안녕하세요, 나인오디오입니다. 오늘은 Li.LAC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어, 마이크 살균 소독기를 어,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Li.LAC 마이크 살균 소독기는요, UV-C 자외선을 토대로 한 마이크 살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살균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결코 저렴하지 않는 마이크 살균 소독기 Li.LAC 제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UV-C라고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요. UV-C는요, 어, 자외선의 일정 영역의 스펙트럼을 말합니다. 어, 기본적으로 이 UV-C에 해당하는 그 스펙트럼 부분이 살균 소독 기능이 가장 탁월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의료기기라든지 공공시설에 있는 공기청정기, 그 다음에 뭐 수질 필터라든지 그런 부분에, 산업용 필터 부분에 강력한 살균을 원하는 곳들에 적용이 돼서 사용이 되고 있고요. 이미 의료기기에 적용된다고 하는 거는 그만큼 안정성을 어, 신뢰받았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Li.LAC에서는 UV-C를 선택해서 맑은 살균 소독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사이즈는 약 삼 유 정도 되는 이런 rack 타입의 어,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핀 마이크라든지 핸드 마이크, 그 다음에 이런 벨트팩 송신기, 핸드 마이크 송신기까지 함께 넣어서 마이크 살균 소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저가형 살균 소독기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선택하지 않고 왜 이런 고가대 Li.LAC 살, 마이크 살균 소독기를 선택해야 되냐고 물으신다고 하면, 어, 이 연구소에서 자체적으로, 어, 이 마이크 도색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, 마이크 다이어프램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살균 소독이 강력하게 되는 그러한 것들을 연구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어, 이 UV-C 자체의 그 살균 소독 능력은 어, 바이러스라든지 아니면, 어, 미생물이라든지 기본적으로 모든 유의, 어, 뭐 병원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전에 디엔에이 구조를 파괴해서 증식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살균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안심하셔도 되고요. 이 마이크 도색이나 다이어프램에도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선택을 했다고 해요. 그리고 유럽이라든지 다른 여러의 대학이라든지 연구기관에서도 이 제품에 대한 실험을 꽤 많이 했다고 합니다. 절대 사람에게 해를 주지 않고요. 어, 바이러스라든지 미생물에만 영향을 줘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살균 능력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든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디스플레이 상태가 어떤지 볼 수 있는 엘시디 창이 있고요. 밑에는 선택할 수 있는 knob selector가 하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서랍식으로 된 이 마이크를 넣는 부분이 있는데 상단부를 한번 눌러서 빼시면 이렇게 서랍 형식으로 열립니다. 그리고 보시면 그 안에는 이렇게 마그네틱 자석이 두 개 있고 이 선반이 하나 같이 되어 있는데 이 위에는 어, 벨트백 송신기하고 핀마이크 같은 경우를 얹어서 어, 마이크 살균 소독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안에 보시면 홈이 이렇게 세 가지가 나 있는데 이런 핸드마이크 세 개를 넣고 마이크 살균 소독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음, 사용 방법은 뭐 너무 간단합니다. 뭐 어렵지 않아요. 뭐 이거는 그냥 눌러주고 오 분이냐 십 분이냐 선택해서 UV-C 살균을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마이크를 넣은 다음에 눌러주시고 그 다음 옆에 보시면 이게 시건장치가 있어요. 이 락킹을 한번 돌려서 나오지 않게 락을 걸어둡니다. 그 다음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오 분, 십 분 선택할 수 있는 selector가 있어요. 이 selector 중에 만약에 저는 십 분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십 분으로 선택한 다음에 눌러주기만 하면 작동을 합니다. 이제 십 분 후에는 이제 다 됐다고 이제, 어, 나올 거고요. 그때 한번 열어서 시건장치 풀고 빼기만 하면 됩니다. 예, 그 정도로 사용이 아주 간단한 제품입니다. 이 다 쓰시고 난 다음에는 약간 유황 냄새 비슷한 것이 좀 날 거예요. 근데 그 냄새 같은 경우는 뭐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 핸드마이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도색의 문제가 어, 걱정되실 수도 있습니다. 이 도색이 벗겨짐이 생기면 어떡하지? 하지만 정상적으로 이런 열 도색, 그러니까 약간 조잡한 도색 말고 정상적인 도색이 됐다고 하면은, 어, 이 UV-C로 인한 도색의 그런 훼손 정도는, 어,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고, 어, 자체적으로 어, 연구한 뭐 결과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미 저희 수입차라든지 그 다음에 또 자체적으로 예, 보여주는 자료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. 이미 대형 교회라든지 아니면은 뭐 문화회관 이런 데서도 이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됐다면은 이제 사용하지 않겠죠. 하지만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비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고가대 마이크 살균 소독기, 어, 뭐 영어로 하면, 어, disinfector, 마이크 disinfector를 한번 살펴봤는데요. 저가형이랑 많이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저가형 제품이랑은, 어, 비교해 생각해 주지 마시고요. 어, 쓸 수 있는 곳, 그 다음에 좀 전문적으로 하시는 그런 마이크를 사용하는 공간, 공연장 이런 데서는 꼭 필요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판매처 나인오디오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Li.LAC 마이크 살균 소독기 살펴봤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